Này nghe chưa? Nghe nói Hiệp ước Sài Gòn đã được ký kết. Nước mình giờ phải làm sao đây?
천팔백오십팔 년 어느 날 베트남으로부터 프랑스와 스페인 전도사의 죽음이 전해졌다. 이는 베트남 정부가 감당할 수 없는 농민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서구 선교사들을 들인 것이 시작이었다. 하지만 농민들의 화를 더 부를 뿐이었다. 그 소식을 듣게 된 프랑스 당국에서는 선교사 처형 및 박해를 구실로 프랑스와 베트남 사이에 전쟁을 선포했다. 전쟁 중 천팔백육십일 년 프랑스가 제시한 강화 조건을 응우엔 왕조가 거절함에 따라 프랑스군의 공격은 계속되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버티기 힘들어진 베트남은 일 차 사이공 조약에 서명하게 된다.
Nói gì vậy? Mở bến cảng đến ba chỗ sao?
일 차 조약으로 프랑스는 코친차이나의 동부 삼성을 할양받고 오 년 만인 천팔백육십칠 년에 코친차이나 전역을 식민 지배하게 된다. 프랑스는 천팔백칠십삼 년 하노이를 점령한 후 응우엔 왕조에 더욱 많은 것을 강요하며 천팔백칠십사 년 이 차 사이공 조약으로 이어지게 된다. 추가적으로 체결된 이 차 조약에서도 충분한 이득을 취하지 못하였다고 여긴 프랑스 당국은 다시 군대를 파견해 천팔백팔십이 년 사월 하노이를 점령하고 이듬해인 천팔백팔십삼 년 팔월 이십일 수도인 후에를 점령하였다. 나아가 같은 달 이십오 일 프랑스의 통킹과 안남의 보호권을 인정하는 후에 조약을 체결하였다. 명목상으로만 존재하던 응우엔 왕조는 아무런 문제점을 제기하지 못하고 프랑스에게 항복하고 만다. 그렇게 응우엔 왕조는 베트남을 통치한 마지막 왕조가 되었다. 이러한 복잡한 상황 속에서 가장 피해를 본 건 역시나 베트남 국민들이었다. 천팔백육십삼 년 그랑디에 제독이 부임한 뒤부터 본격적 식민 통치를 위한 기반이 마련되었다. 프랑스 정부는 인도차이나 총독부를 설치하였고 심각한 수탈이 시작되었다.
예를 들어 인두세를 오백 퍼센트, 토지세를 백오십 퍼센트 인상하였다. 그 가운데 가장 심한 규제는 술 제조 금지령이었다. 프랑스는 술 제조를 금하여 벌금을 거둠과 동시에 프랑스 술만 살 수 있게 하였다. 결과적으로 술값은 오 센트에서 삼십 센트까지 폭등하며 베트남의 식문화를 파괴하였다.
Trời ơi, gia đình tôi đang đói khát tại những người Pháp ở Việt Nam.
이러한 프랑스의 강제적인 식민지 정책으로 인해 아직 베트남에서 그 쓰린 역사의 발자취를 이곳 호치민에서 확인할 수 있다. 우선 프랑스 양식의 건축물이 호치민 곳곳에, 특히 일군에서 발견된다. 예를 들면 노트르담 성당, 우체국 등이 있다. 베트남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반미도 프랑스에서 유래된 음식이다. 반미는 바게트에 다양한 야채와 햄 등을 넣은 형식이다. 또 베트남 전역에서 커피숍을 우리나라만큼이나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이유도 프랑스의 식민 지배 때문이다. 심지어 계란이 들어간 베트남식 커피도 생길 만큼 커피는 베트남 사람들에게 인기 있다. 사이공 조약은 베트남이 맺은 불평등 조약인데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강화도 조약이 있다. 강화도 조약과 사이공 조약, 이 둘은 달라 보이지만 분명한 세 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째, 연맹 또는 평등과 같은 긍정적 의미를 내포한 단어들로 상대국과의 조약에 대한 공정성을 보이려 하였다. 당연하게도 현실은 약소국을 식민 지배하려는 불순한 의도가 있었다. 둘째, 상대국의 군사적, 정치적 거점을 설치하여 외교권을 박탈하려 하였으며 상대국의 군사를 통제하여 침략을 꾀하고 있다. 셋째, 쌍방의 의무가 아닌 상대국의 일방적인 의무를 강요하고 있다. 또 이와 마찬가지로 항을 개항하는 데 세금을 부여하지 않는 등 경제적, 통상관계에서 특별 대우를 요구하였다. 서구 열강 제국 시대에 체결된 나라 간의 조약은 대부분 불평등 조약이다. 그 예시로는 일제강점기 시대의 강화도 조약과 청나라 아편전쟁의 난징 조약이 있다. 강화도 조약 외에도 우리나라와 베트남은 서구에게 침략당했다는 역사적 국치를 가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나라다. 이는 천팔백팔십육 년 한국의 역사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 또한 프랑스 선교사들의 처형과 관련된 일화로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는 것을 거부하였던 동양 사람들과 서양 사람들 사이의 문제가 침략의 주요 원인이었다. 그 당시 외규장각은 규장각의 도서관 역할을 하며 국가 주요 행사 내용을 정리한 의궤가 정리되어 있는 역사적으로 큰 의미를 가진 장소였다. 하지만 프랑스군이 강화도를 습격할 당시 약 사백 점의 도서를 약탈당했고 나머지는 불태워졌다. 베트남과 우리나라는 비슷한 슬픔을 겪은 지구촌의 한 민족이다.
이러한 슬픔을 또다시 겪는 일이 없기 위해서는 우리의 역사를 잊지 않으려 진중한 자세로 노력하여야 한다. 따라서 우리는 강화도 조약을 기억함과 동시에 사이공 조약을 함께 기억할 필요가 있다.